네, 기술적 분석입니다. 자, 시장 상황 빠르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나스닥 같은 경우 지난주 금요일에 1% 정도, 그리고 기술주 중심으로도 한 1에서 2% 정도의 하락이 나왔어요. 자, 보시는 것처럼 이미 조정은 어느 정도 진행되고 있는 중입니다. 자, slow stochastic K값 자체가 거의 50 가까이 떨어져 가고 있고, 자, D값 자체가 이거를 따라가는 흐름이기 때문에, 자, 어느 정도 이런 식으로 조정이 나왔다가 다시 올라갈 수 있는 그러한 모습을 보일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일단 드리고 싶은 말씀은 조정이 진행 중인 상황이다. 자, 그래서 몇 주 전부터, 지난주쯤에 제가 강조를 드렸었죠. 이득을 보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자, 1차적으로 수익 실현을 할 수 있는 타이밍이다. 자, 수익 실현을 할 수 있는 타이밍이기 때문에, 자, 어느 정도의 현금 비중을 수익 실현을 해 주시고 들고 나서 이제 나머지를 다음 조정기 막바지쯤에 투입을 하셔도 하나의 전략이 될 수 있다라고 강조를 드렸었어요. 자, 그런데 이제 지금 현재 조정이 진행 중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거를 택하지 않은 분들이 있다면 굳이 지금은 매수 매도를 잦게, 그러니까 자주 할 필요가 없는 시기라고 생각이 됩니다. 즉 무한매수 같이 뭐 어떤 하단기에서 모아가는 투자를 하시더라도 굳이 그걸 조정의 초입부터 시작할 필요는 없다는 거예요. 자, 어느 정도 일주일 정도 지난 후에 조정이 어느 정도 진행이 되고 그 다음부터 차라리 모아가시더라도 충분히 저렴한 가격에 물량을 늘릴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추천을 드리는 전략은 한 1, 2주 정도는 거래를 최소화하자는 거예요. 즉 지금 우리가 뒤늦게 매수를 하는 것도 좋은 타이밍이 아니고, 그렇다고 가지고 있는 포지션을 뭐 다 매도를 한 뒤에 다시 진입각을 보시겠다 하시는 분들, 혹은 다 매도를 하고 뭐 숏을 치시는 분들, 뭐 이런 전략, 즉 극단적인 전략도 그렇게 적절한 타이밍은 아니라고 생각을 됩니다. 자, 왜냐하면 지금은 정배열 구간이 잡혀있기 때문에 사실 조정 자체가 상당히 빠르게 움직일 수가 있어요. 즉 생각보다 우리가 조정이 얼마 온 것 같지 않은데 이미 다시 반등이 나오고 있을 확률이 높다는 겁니다. 자, 그런 걸 보여드릴 수가 있는 게, 자, 국내 주식을 같이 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자, 코스피 같은 경우가 그렇게 많이 빠진다고 느껴지지는 않았어요. 최근에 그냥 슬금슬금 뭔가 섹터별로 순환매가 나온다고만 생각을 했는데, 보시는 것처럼 이미 slow stochastic 상이나 MACD 상으로 봤을 때는 조정 자체가 상당히 크게 이미 마무리가 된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자, 이전같이만 마이너스 3%, 마이너스 5%, 막 지수 자체가 마이너스 3%씩 빠지는 이러한 조정이 익숙했겠지만, 지금은 보시는 것처럼 저점이 높아지고 고점이 높아지는 정배열 흐름이기 때문에 이 조정 자체가 우리의 생각만큼 강한 체감을 주지 않으면서 진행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생각보다 지수 자체는 조금 빠지겠지만 그것으로 얻을 수 있는 이득보다는 차라리 올라가는 섹터를 공략해서 얻을 수 있는 이득이 더 큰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굳이 우리가 위험하게 숏 투자나 이런 쪽에만 집중하기보다는 지금 한국 같은 경우, 코스피 같은 경우도 보시면 자, 이미 조정이 이 정도 진행이 됐다는 얘기는 한 일주일이나 2주 정도가 있으면 반등을 만들어낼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지금 미국도 이미 조정의 초입에 들어갔기 때문에 한국만큼 진행이 되지 않을 수도 있는 겁니다. 즉 D값 자체가 한 요 정도에서 다시 반등을 만들어낼 수가 있는 흐름. 자, 이전에 코로나 상승기처럼 이렇게 계속해서 위쪽에서 반등을 만들어내는 흐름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성급하게 뭐 숏을 한다거나 뭐 아니면 매수 매도를 진행하기보다는 이러한 단기적인 조정기에는 그냥 우리가 수익 실현을 하실 분들이 있다면 현금을 쥐고 2주나 1주 정도만 거래를 참으신다거나 아니면 정말로 모아가실 분들, 장기적인 투자를 준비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굳이 매도를 할 필요가 없이 이 초입기부터 매수를 하기보다는 한 일주일 정도나 2주일 정도가 지난 후부터 다시 매수를 시작을 하신다면 충분히 괜찮은 수익을 기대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개별적인 종목으로 봤을 때는 자, 엔비디아 같은 경우도 보시는 것처럼 조정이 시작된다라고 보여지는 상황에서도 이런 식으로 반전을 만들어내는 것처럼 지수 자체도 생각보다 위쪽에서 강한 에너지를 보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미 상당히 높은 위치에 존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자, 여기서의 매수세는 조금만 들어와도 강하게 치고 올라갈 수가 있다는 점을 기억을 해주셔야 돼요. 자, 테슬라 같은 경우는 저번 주에 영상을 통해서 자, 일부 수익 실현이 좋을 것 같다는 말씀을 드렸어요. 자, 보시는 것처럼 이평선 기준으로 어느 정도 조정을 짧게 가져간 뒤에 올라갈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아직은 뭐 이제 초입의 모습을 보이고 있고 자, 어느 정도 이평선을 지지 구간을 터치를 하고 갈 확률이 있기 때문에 자, 수익 실현을 하실 분들이 있다면 지금 해주시고, 그게 아니라 모아가실 분들이라면 한 다음 주쯤부터 모아간다면 충분히 적당한 위치에서부터 매집을 할 수 있는 구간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결국 서두르지 말라는 겁니다. 자, 서두르지 말라는 겁니다. 자, 중요한 것은 우리가 파도가 칠 때 파도를 좋은 위치에서 타는 거예요. 자, 좋은 위치에서 파도를 타야 멀리 나아갈 수가 있는 것인데, 그것이 아니라 우리가 이 파도를 놓쳤다고 해서 파도가 마무리되는 시점에 들어갈 필요는 없다는 겁니다. 그리고 파도라는 비유를 든 이유는 파도는 계속해서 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한번 놓쳤다고 하더라도 또 다음 파도가 올 것이기 때문에 굳이 우리가 파도를 놓쳤다는 거에 아쉬워할 필요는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서핑을 한다고 해도 아니면 파도 타기를 한다고 하더라도 파도를 하나 놓쳤다고, 파도가 하나 지나갔다고 아쉬워하지 않는 것처럼, 뭐 정말 큰 파도였다면 속상하겠죠. 우리의 인생을 걸만한 파도였다면 속상하겠지만, 자, 어쨌든 중요한 것은 파도는 언젠가 다시 친다는 것이고, 그 잔잔한 파도라도 잘 계속해서 탄다면 우리가 수익을 볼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큰 파도를 놓쳤다고 해서 큰 파도가 하방으로 치고 있는 상황에서 무리하게 들어갔다가는 결국 물만 먹는 일들이 생긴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어느 정도 인내심을 가지고 진입 타이밍을 잡는 훈련이 필요한 시기고, 자, 한번 파도를 놓쳤기 때문에 그 다음 파도가 올 때까지는 성급한 투자보다는 어쨌든 조금 지켜보는 시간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다른 시장적인 요인들을 보았을 때, 자, 채권 수익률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진정이 되는 국면이에요. 그래서 뭐 여기서 우리가 쇼크식으로 뛰어오를 만한 모습은 보이지가 않고, 자, 다만 우리가 너무나도 긴장을 풀면 안 된다는 것은 뭐냐면, 자, 보시죠. 자, VIX 같은 경우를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자, VIX 같은 경우가 지금 거의 13까지 떨어졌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코로나 이전에 보시면, 그리고 이전의 위기들을 보시면, 자, 이러한 위기들은 다 어디서 생겼어요? 보통 VIX가 13이나 12 정도의 구간에 위치할 때 급격하게 한 번씩 튀어오르는 모습을 보여왔습니다. 자, 그럼 지금은 어떠한 모습이다? 비슷한 구간에 이제 진입을 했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안정기에서 우리가 축배를 드는 것도 좋지만 이제는 투자를 하더라도 원칙을 세워야 된다는 거예요. 어느 순간에 내가 출구 전략을 쓸 것인지, 언제쯤에 수익 실현을 할 것인지에 대해서도 고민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물론 시장이 안정적이기 때문에 이렇게 낮은 VIX 구간을 유지하고 있지만 항상 이전에도 보아왔듯이 큰 위기가 오기 전에는 이런 안정적인 VIX 구간이 존재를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위기들, 즉 코로나든 뭐 채권 수익률 상승이든 이전에 뭐 유럽발 위기든 뭐 다양한 위기들이 왔을 때마다 결과적으로 그 시기는 어떤 시기였다? 가장 안정적이고 누구도 풋옵션보다 그러니까 정배열에 투자를 하던 시기, 그러니까 롱에 투자를 하던 시기, 그러니까 투심 자체가 상당히 좋았던 시기를 지나면서 이렇게 위기들이 왔다는 거를 알고는 있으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렇다고 지금부터 숏숏숏숏 하면서 투자를 하신 분들은 이미 위기가 왔을 때는 가지고 계신 게 없기 때문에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은 우리가 정배열 투자를 하고 모아가는 투자를 하더라도 어느 정도 안전한 투자, 즉 모아가더라도 너무 높은 위치에서 모아가는 것이 아니라, 매수를 하더라도 너무 높은 위치에서 매수를 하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낮은 위치에서의 진입을 노릴 수 있는 투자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테슬라 같은 경우도 정배열이 이제 잡혀가고 있잖아요. 그렇죠? 정배열이 잡혀가고 있다면, 자, 이렇게 하단부를 공략할 수 있는 노력을 해야 되는 것이고, 자, 지수 같은 경우, 자, 나스닥이나 QQQ, S&P 500 같은 경우도 지금 조정의 초입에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우리가 지켜보면서 지지 구간이 어디에 잡히는지를 확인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다만 이제 반도체 지수 같은 경우는 보시는 것처럼 stochastic K값 자체가 상당히 많이 빠졌어요. 즉 강하게 조정이 온 뒤에 빠르게 마무리를 할 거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반도체 관련 쪽 같은 경우는 조정이 좀 더 강하고 빠르게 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자, 이격도 자체가 이미 한 10%에서 15% 정도 되기 때문에 만약에 3배 레버리지를 하시는 분들이라면 수익률이 마이너스 40%까지 나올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염두를 해두시고, 자, 반도체를 조금 공격적으로 하신 분들이 있다면 일단 수익 실현을 하실 수 있는 구간이라면 한 차례 피해 가시는 것도 좋은 구간이라는 점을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건 다 의견이에요. 자, 의견이라는 것은 뭐냐면 틀릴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틀릴 수가 있다는 것을 염두에 두고 저는 말씀을 드리는 것이고, 자, 최근에 이제 뭐 사회적으로 보면 많은 뭐 유튜버들이 뭐 최근에도 뭐 이렇게 잡혔다는 기사들이 나왔지만, 뭐 자기가 가진 종목을 미리 산 다음에 수만 명한테 공개를 해서 시세에 영향을 주거나, 뭐 아니면 뭐 지수 같은데 일단 무책임하게 뭐 매수 매도 의견을 주고서 뭐 그러한 부분들을 통해서 본인의 의견이 맞을 때까지 계속해서 주장을 한다거나 뭐 그러한 것들도 많이 있어요. 그래서 그러한 것들 중에서 결국 내가 도움될 것만 잘 뽑아내시면 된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제가 드리는 의견 역시도 도움이 되시는 부분은 흡수를 하시고 아니다 싶으신 부분은 킬을 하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즉 쳐내면 되는 것이기 때문에 그러한 것들을 염두에 두시면서 항상 제 유튜브를 통해서도 뭐 인사이트나 도움을 얻으셨으면 좋겠어요. 결과적으로 투자는 우리가 스스로 해나가야 되는 것이고, 그리고 제가 항상 그렇기 때문에 유튜브를 통해서 강조를 드리는 거는 결국 몇 개의 시나리오를 제시를 하는 거예요. 저는 뭐 1번, 2번, 3번의 시나리오를 제시하고 그 중에서 여러분들께서 각자의 스타일에 맞는 쪽을 발전시켜 나가는 게 도움이 되실 거다. 특히나 이제 제가 이런 부분들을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각자의 성향에 맞는 투자법에 따라서 위험한 투자를 최대한 지양하는 방향으로 말씀을 드린다는 거를 조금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일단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